PSG의 이강인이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또 한 번 자신의 독보적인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5일 열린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 PSG는 1대2로 아쉽게 패배했지만 이강인만큼은 빛났습니다. 갑작스러운 전반 25분의 교체 투입에도 그의 경기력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중앙 공격수인 false nine 역할로 뮌헨의 강력한 수비를 흔들며 공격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후반에는 우측 윙어로 변신하며 엔리케 감독의 전술적 요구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무려 65분 동안 PSG의 모든 공격에 관여하며 특유의 왼발 기술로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그의 기록은 경이로웠습니다. 키패스 7회를 기록하며 공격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패스 성공률은 무려 100%, 시도한 48회의 패스를 모두 성공시키는 완벽함을 보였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는 이강인에게 양 팀 통틀어 최고 평점인 7.8점을 부여하며 실력을 인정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강인이 PSG 공격을 되살린 유일한 선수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90분은 이강인이 전술적 완벽함을 보였다며 멀티포지션 소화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PSG 전문 매체들은 이강인이 뎀벨레 부재를 완벽히 메우고 팀 내 최고였다고 전했습니다. PSG는 현재 잉글랜드 클럽들의 관심 속에서도 이강인과의 재계약을 추진 중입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은 PSG의 미래에 반드시 필요한 선수라며 절대 이적시키지 않겠다는 강력한 신뢰를 보였습니다.